안녕하세요, 홍프로입니다. 오늘은 줄에 매달린 듯한 대롱대롱 거리는 모션을 제작을 해볼 건데요. Keyframe만 어느 정도 잡을 줄 안다면 그리 어려운 모션이 아니니까요. 끝까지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컨트롤 N을 눌러서 comp를 먼저 제작을 할 건데요. comp 이름을 total이라고 이름을 짓고 넓이 1280, 높이 720, 그 다음에 프레임은 30프레임, 1분 이하로 오케이. 사용할 이미지를 불러와 주고요. 바로 패널을 좀 정리를 해줍니다. 얘는 comp 폴더, 얘는 이미지 폴더, 이미지는 이미지 폴더에, comp는 comp 폴더에. Total comp의 백그라운드와 구름을 불러주고요. 백그라운드를 아래 위치시켜주고 걸리적거리지 않게 잠궈주고요. 구름 comp를 조금 사이즈를 알맞게 조절을 해주세요. 이 정도 떨어질 거를 예측을 해서 아래에 위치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를 3D layer화 시켜주고요. motion blur 체크를 한 후에 precomp 시켜줍니다. 클라우드라는 이름으로 move all로 체크를 하고, cloud comp 안에 이미지가 있는 cloud comp가 생성이 됐고요. 다시 total comp로 가면 cloud comp가 생성이 되어 있죠. 이 cloud comp 안에서 이제 모션이 이루어지게 될 건데요. 얘를 연결할 줄이 있어야겠죠. 일단 solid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요. 색깔 상관없이 beam이라고 검색을 해서 beam plugin을 더블 클릭해서 적용시켜줍니다. Inside color랑 outside color를 하얀색으로 바꿔주고 softness는 100, start, end 둘 다 굵기 2픽셀로 조절을 하고 길이는 100%. Starting point 부분을 구름에 위치시켜주고요. Ending point를 상단으로 줄이 연결된 듯한 모양이 이루어졌는데요. 이따가 구름이 이 줄에 매달려서 대롱대롱 거리는 효과를 keyframe을 넣을 거기 때문에 구름의 anchor point를 상단으로 미리 바꿔줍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위치를 조절을 해주고요. 라인을 구름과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olid 이름을 라인 01이라고 바꿔주고, 이 starting point 부분의 타이머를 Alt를 클릭한 채로 마우스 클릭 같이 해주시면 되는데요. 좌클릭, 우클릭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expression 창이 활성화가 되고요. 숫자 패드에 있는 엔터키를 눌러서 적용을 시켜주고, 이 클라우드에 P를 눌러서 포지션을 열어준 후에 line expression 부분에 보면 골뱅이 표시가 있죠. 이 골뱅이를 드래그를 해가지고 클라우드 포지션에 링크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숫자키 부분에 엔터를 또 눌러서 적용을 해주면 라인과 구름이 연결이 됐는데요. 라인이 하나 더 있어야겠죠. 컨트롤 D를 눌러서 두 번째 라인을 생성을 해주고요. 얘 end point를 조금 우측으로, 그리고 라인 1의 end point는 좀 좌측으로 얼추 모양새는 비슷한데 시작 지점이 똑같은 곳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목걸이와 같은 모양새가 되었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예제에서 봤듯이 조금 좌측 우측으로 간격이 넓어져야 되죠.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적용한 expression에 조금 수정을 해서 위치를 바꿔줄 건데요. 이 라인 1과 라인 2의 starting point는 클라우드 포지션에 링크가 강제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임의적으로 이제 바꿀 수가 없어요. Expression으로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 간단합니다. 라인 1의 expression 창에 클릭을 해서 활성화 시켜주면은 두 번째 줄에 보시면 temp 0, temp 1이라는 이 문구가 있는데, 이 temp 0은 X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temp 1은 Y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emp 0 부분에 마이너스 한 60 정도를 넣어주면 이렇게 위치가 변경되게 되죠. 그리고 라인 2에도 얘는 그러면 반대로 가야 되니까 플러스 60 이렇게 우측으로 좀 더 넓어지게 됐어요. End point도 조금 사선으로 위치를 시켜주고요. 보면은 이 라인 길이가, 두 번째 라인 길이가 좀 짧죠. 이 temp 1 부분의 대괄호 옆에 플러스 한 10 정도 줘서 길이를 늘려주면 길이가 길어졌죠. 그리고 구름을 최상단 layer로 올려주면은 라인이 가려지게 돼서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제 움직여보면 여기까지가 setup입니다. 이 영상의 quality가 나눠지는 부분은 이제부터거든요. 홍프로 필름스쿨에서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타이포모션 과정, 애프터이펙트 기초과정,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배워볼 수 있는 one-day class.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 정보란에 나와 있습니다. 이 구름이 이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반동을 받아서 서서히 제자리를 찾는 이 keyframe을 잡는 게 이제 영상의 quality가 나눠지는 부분인데, 제가 하려는 움직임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반동을 받다가 서서히 멈추는, 그리고 무겁지가 않은 종이 느낌의 질감이죠. 반동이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얘가 쇳덩이라면 반동을 더 이렇게 크게 줘야 될 것 같고요. 이 줄이 또 고무라면 위아래 반동이 좀 더 커야겠죠. 실에 매달린 종이 느낌, 움직임을 상상을 하면서 많이 관찰을 또 해보셔야 되고요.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서 반동을 받고 멈추는 게 대략 3초는 넘지 않을 것 같거든요. 현재 위치를 keyframe을 잡아주고요. 그다음에 시작 부분은 최상단에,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keyframe을 일단 대략 잡아주고 time ruler를 좀 더 넓게 디테일하게 모션을 잡아야 되는데 한 이쯤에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끝 프레임을 제가 복사를 해온 거고요. 떨어져서 반동을 몇 번 받을 거냐 정하기 나름인데, 일단 저는 최초의 프레임을 다시 최초 포지션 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랜덤하게 그냥 넣어줄게요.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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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한 이 정도 막 넣었습니다. 디테일을 잡아줄 차례인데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땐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조금 더 하단으로 떨어진 후에 그다음에 상단으로 좀 튀어 올라올 거고, 떨어질 때도 조금 좌측으로 떨어지다가 우측으로 반동을 얻고 다시 좌, 우, 좌, 우, 좌. 떨어질 때도 대략 이런 모션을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보면 이 베지어 곡선이 좀 꼬였거든요. 막 키프레임을 주다가 여기저기 키프레임 붙여놓고 잘라내고 다시 또 잡고 이러다 보면 이 동선이 좀 꼬여요. 이 꼬인 동선은 모든 키프레임을 선택을 한 후에 우클릭해서 keyframe interpolation을 선택을 해서 두 번째 부분을 리니어로 바꿔주면 동선이 다시 풀립니다. 그럼 우리가 처음에 의도했던 키프레임대로 움직이게 되고요. 처음엔 좀 빨리 흔들리다가 서서히 느려지는 시간 간격을 잡아야 될 텐데, 이와 같이 처음엔 간격을 좀 좁혀주고 점점 넓어지게끔 한 이 정도? 떨어질 때 시간 간격이 조금 더 짧아도 될 것 같고, 이제 모든 키프레임 선택하고 F9 눌러서 ease 값을 넣어주고요. 처음에는 가속을 받아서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프를 좀 조정을 해줍니다. 첫 부분 디테일부터 잡아줄게요. 떨어진 후에 바운스 되는 부분이 어색하지 않게 이 두 번째 키프레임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누른 채로 클릭을 하면 모양이 바뀌죠. 동그라미 할 때까지 바꿔주시고요. 그래프 쪽으로 들어가서 동선을 좀 더 스무스하게 연결하는 키프레임인데요. 그래프를 가속 받다가 감속으로 떨어지게끔. 좌우 반동은 됐는데 얘가 또 흔들릴 때 2D적으로 흔들리는 거 말고 좀 더 입체감 있게 흔들리기 위해서 좀 더 비틀어지는 모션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클라우드에 Shift를 누른 채로 R키를 누르면 포지션 값은 그대로 있으면서 로테이션 값도 같이 열리거든요. 이 오리엔테이션만 이용해가지고 로테이션 값을 랜덤하게 바꿔줄 건데, 로테이션 값은 다 0도로 끝날 거기 때문에 제일 끝부분에는 000으로 되어 있는 오리엔테이션 키프레임을 체크를 해줍니다. 얘를 기준으로 이제 좌우 비틀 거기 때문에 이 키프레임을 랜덤하게 여러 군데 복사를 해주고요. 얘도 흔들릴 때는 처음엔 좀 많이 흔들리다가 서서히 늦게 흔들리게끔 키프레임 간격을 조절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키프레임을 하나하나 선택해서 W키를 눌러서 오브젝트를 직접 보면서 랜덤하게 얘가 떨어질 때는 이렇게 떨어지고 흔들림이 점점 줄어들게끔 이 오리엔테이션의 모든 키프레임을 선택을 해서 F9으로 ease 값을 넣어줍니다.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죠? 포지션 값하고 로테이션 값을 이용을 해서 종이 구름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반동을 받다가 멈추는 모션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total comp에 가서 확인을 해보면 여기까지가 거의 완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얘를 좀 베리에이션을 해주고 데코레이션을 좀 넣어주면 되는데, 플러그인에서 drop shadow를 더블 클릭해서 적용을 해주고요. 크기도 일단 좀 줄여주고 좀 공간감 있게 떨어뜨려주고 세팅을 좀 조절을 해서, 그리고 컨트롤 D를 눌러서 하나, 둘, 한 3개 정도 일단 복사를 해줄게요. 떨어질 때도 랜덤하게 떨어지게 좀 더 리듬감 있게 통, 토동, 똥, 토동. 강약을 넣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안 그러면 영상이 재미가 없어요. 간단히 하나 정도만 좌우 대칭을 좀 바꿔주면 모션이 좀 달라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라이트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요. 그냥 포인트 컬러로 넣었고, 지금은 3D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아까 같은 아래창이 떴는데, 이 클라우드를 다 선택을 해서 3D layer로 만들고요. 이 햇살 표시 있죠? 햇살 표시를 클릭을 해서 3D 효과를 적용받게 한 다음에 보시면 라이트를 껐다 키면 라이트 효과를 받죠. 라이트의 위치를 좀 바꿔줍니다. 그리고 프리뷰를 해보면 이제 명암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좀 더 사물이 사실적으로 표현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줄도 같이 흔들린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떨어지게 되는데 그 느낌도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다시 cloud comp로 들어가셔서 이 line solid에 이 Turbulent Displace라는 이펙트를 적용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다른 건 뭐 건들 필요가 없고요. 이 amount 부분에 키프레임을 줘가지고 이 흔들림이 점점 적어지게끔 키프레임을 주면은 간단하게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구름이 떨어졌을 때쯤에는 이 흔들린 게 풀어질 테니까 키프레임 여기에 주고 amount keyframe을 준 후에 좀 빼고 앞으로 이 떨어졌을 때쯤에 amount를 0으로 설정을 해주고요. 좀 더 타이밍을 조절해 볼게요. 그리고 이 키프레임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두 번째 라인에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얘한테도 ease 값을 넣어주고 preview를 해볼게요. 줄이 아까보다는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이 됐죠. 그러면 다시 total comp로 가서 preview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가 그 샘플 영상의 완성이고요. 얘를 줄 하나로 하고 싶다 그러면 줄 하나로 그냥 지워주시고 end point와 starting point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줄 하나로 간단한 응용이죠. 네, 오늘 tutorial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더 좋은 tutorial을 만들게 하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tutorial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